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강인입니다. 장모님께서 무릎 통증과 함께 그와 동반되는 정상적인 보행에 불편감이 있어서 고민이 많으시겠습니다. 먼저 무릎 통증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부터 반월상 연골 손상까지 다양한 원인이 있고, 급만성에 따라서도 치료 방법과 기간이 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정확한 진단이 바탕이 되어야 어떤 치료가 필요한지, 얼마나 오래 치료해야 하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장모님이라고 하셨으니 연세가 어느 정도 있을 가능성이 높아 퇴행성 관절염의 가능성이 더 커 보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이란 나이가 들면서 뼈와 근육, 인대가 퇴행화되어 기능이 손상되고 염증이 일어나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전 인구의 10에서 15%가 앓고 있다고 알려져 있을 만큼 흔한 질환으로 노년층에서 나타나는 대부분의 관절염은 퇴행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무릎에 주로 발생하지만 이외에도 어깨, 여성들의 손가락, 몸무게가 실리는 고관절, 척추관절 등에 두루 나타납니다. 먼저 가까운 척추관절병원에 오셔서 정확한 검사와 담당 주치의의 진단을 받으신다면 정확한 치료기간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